오늘은 인테리어 시작 전 반드시 알아야 할 인테리어 견적이 달라지는 숨겨진 변수 10가지에 대해 정리해봤습니다. 다섯 번째, 배관 및 전기 노후도입니다. 오래된 건물일수록 공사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누수나 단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. 심한 경우 라인의 전체 교체가 필요한 경우도 생각보다 잦은 편이기 때문에 변수를 고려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배관 위치와 배수 경사입니다. 주방과 화장실의 배수구 위치가 맞지 않으면 전체 배관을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공사 난이도가 올라가고 비용이 상승됩니다. 세 번째, 전기 용량과 배선 상태입니다. 카페나 식당 등 전력이 많이 필요한 공간에서 전기 용량 승압이 필요한 경우 수십만 원 이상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바닥 및 벽면 상태입니다. 바닥이 기울어져 있거나 깨져 있으면 leveling 작업과 균열을 보수하는 과정이 필요하고 이는 견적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벽면 역시 균일하지 않다면 퍼티 및 도배 비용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구조 변경 여부 및 철거 난이도입니다. 같은 평수라 해도 벽 두께, 철근 비율, 구조벽과 비구조벽 차이 때문에 철거 비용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요. 오래된 구축은 예상치 못한 배선이나 배관이 숨어 있어 추가 철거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마감자의 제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소재들이나 해체가 복잡한 경우 인건비를 비롯한 기타 비용들이 추가 발생됩니다. 지금까지 인테리어 숨은 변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하이엔드 공간 설계그룹 유니스아이디에 문의해주세요. 디자인부터 설계, 시공까지 인테리어의 모든 것을 도와드리겠습니다.